안녕하세요. 비카 비카.
Hi.
여러분들 세 분이 계시네요. 인사 좀 해주세요. 비카 응원단 종차입니다. 비카 저기요.
얼굴 너무 누리끼리 한 거 아니에요, 우리?
들리세요? 똑똑똑 나오세요. 보고 계신 분들 빨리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한 분 계세요.
지금 여기는 배구장입니다.
네, 한 분 계십니다. 지금 한 분.
<laughs>
단 한 분. 단 한 분을 위한 방송.
자, 여러분.
단 한 분을 위한 방송.
오늘 한전 경기 보러 와주세요.
네.
여러분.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왔다, 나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왔다, 나왔다. 와, 우리 이응 리을님 안녕하세요. 룽루님 안녕하세요. 초코찡님 안녕하세요. 이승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카. 네, 오늘은 한국전력 빅스톰의 홈 경기가 있는 날이고요. 예. 자, 그래서 저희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멋지고 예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 명이 더 있어요. 예, 이슬, 김현지 치어리더와 함께 20분 동안 6시 20분까지 선수들의 이렇게 몸 푸는 모습 방해 안 하고 오늘 또 승리해야 되니까 바로 저기 앞에 누가 신영석 선수가 지금 네, 보이시죠? 신영석, 예, 도철, 도철.
도철 아니에요, 이 정도면? <laughs> 아, 사라지셨어, 사라지셨어.
신영석 도철. 숨었다. 다시 나타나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슬 치어 현지 치어다. 아, 그래. 저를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백발미녀와 예, 참이슬 치어리더 아유, 이슬 치어리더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전 오늘도 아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희는 화이팅 대신 우리나라 고유의 순수한 말인 아자를 쓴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신영석 선수가 오늘 예, 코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우리 이렇게 예, 가장 먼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나와서 저희 또 친정팀이잖아요. 오늘 또 현대캐피탈이라서 야, 인사성이 굉장히 밝아요. 예, 전에 있던 우리 직장 동료들에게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모습 어디서 못 보잖아요. 그렇죠?
저 어렵죠?
야, 이렇게 다른 우리
자, 전후애가 아주 그냥
그럼요. 예, 후배들이 와갖고 와, 전부 다 안아주고 저거 봐, 저거 봐.
앙탈을 부리네요.
아, 괴롭힌다, 괴롭힌다.
근데 살짝 귀찮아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예, 괴롭히고 있습니다. 예, 괴롭히고 있다는 거. 자, 우리 현대캐피탈 후배들한테 잡혀서 지금 괴롭힘이 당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신영석 선수가 안 보입니다. 저렇게 엉덩이 막 만지고 비카 반가워요.
<laughs>
자, 지금은 신영석 선수를 괴롭히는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 비카 비카 반가워요. 해너머니 반가워요. 이렇게 우리 안부 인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아직 저희 선수들은 네, 안 나왔고, 아, 여의원 선수는 선배죠. 네, 신영석 선수가 친정팀 선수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아, 추워요.
네, 비카 연정님 비카, 흐농구님 비카, 예, 반가워요.
Hi hi.
이렇게 저희 여기 보시면 네, 저희 또 감독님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상대팀이 원정팀 현대캐피탈 선수들은 나와서 몸을 풀고 있고 저희 선수는 일단 신영석 선수만 먼저 나와서 친정팀 전해팀 선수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다는 거 예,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어요.
아직 네, 줌 합니다.
오늘도 줌 하나요?
준호님 줌 하니까 예, 네, 줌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예, 응원 좀 해주시고 감독님은 누구랑 있으신 거예요?
줌 들어오세요.
감독님은 지금 여기 우리 해설위원님하고 아나운서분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계세요. 네, 오늘도 한전 응원 해주시고 박철우 선수 아직 안 나왔어요. <laughs> 나오면 선수들이 나오는 입구가 여기거든요. 여기입니다. 나오면 바로 카메라 돌립니다. 저쪽으로. 일단 우리 신영석 선수가 지금 인사를 나누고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일단 그러면 선수를 나오는 입구가 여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또 아름다운 우리 치어리더분들과 함께 소통하시다가 네, 선수들 나오면 바로 카메라를 돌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네네. 이제 곧 아마 나오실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나오실 거예요. 네, 지금 6시 5분인데 헐, 너무 친절하세요.
헐. 말해봐. 내가 모셔.
디박 연정님도 너무 친절하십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laughs> 한잔하자.
너.
나오셨습니다.
준호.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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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자, 우리 조근호 선수와 박철우 선수, 네, 아 우리 또 인사를 해주고, 아 우리 황동희 선수, 아 공재학 선수, 김강령 선수, 이승호 선수, 이렇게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갈게요. 바로 이어서, 네, 선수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트, 연정님 여기 지금 아 우리 또, 예, 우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너무 그만 좀 하시죠.
자, 우리 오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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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V까지.
아하, 나세.
안녕하세요.
아하, 나세.
외국인 선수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여기 또 김강구, 김강구.
원래 잘 안 보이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타는 중 어떻게.
네, 이렇게 또 예, 선수들이 나와서 여기, 예,
이게 뭐
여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예, 선수들이 지금 인사를 하고 있고요. 비록 원정팀 선수지만, 네, 안녕하세요. 네, 금정 선수 안녕하세요. 아, 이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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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호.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보세요. 손소독.
러셀 선수 진짜 정신환자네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박태환 선수 이렇게 가서 여러분들 이렇게, 예, 이렇게 가서 딱 우리 딱 선수들에게 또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 야, 우리도 이제.
이렇게. 예.
언니 여기 안녕.
예, 서로 이렇게 인사하고, 예, 서로 안부를 묻고 이렇게 있는 모습 너무나 화기애애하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거 보세요. 저는 천안 시민이지만 오늘은 응원을 한정 갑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아이고, nice, nice, nice.
네, 당연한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저기 보이죠? 저기 가운데는 우리 최민호 선수하고 신영석 선수가 좀 안부를 서로 묻고 있고, 예, 이렇게 야, 어느 팀이 우리 선수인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아무튼 이렇게 굉장히 경기 전에는 화기애애하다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맞아요.
얼마나 화목합니까? 한 팀인 줄 알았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누고 있고 이제 안부를 서로 다 나눈 선수들은 반대편 코트로 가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몸 푸는 모습까지. 네.
대신 선수들에게 방해가 안 가는 선에서 저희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경기 후에 승리한 후에 해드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네네.
여기 우리 러셀 선수는 반대쪽으로 가서 또 저렇게 네 가보세요 한번.
근접 촬영 어때요? 네.
김현지 치어리더 같이 가세요. 영어로.
<laughs> 어, 헤이, 어허, yes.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여호. <laughs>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 민망하다. <laughs>
자, 러셀 선수에 이어서 이제 이태호 선수 과연 어디 가세요?
너무 민망하다.
아, 화장실. 네, 화장실 가야 됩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 한번 쭉 한번 돌게요. 몸 풀고 있는 또 모습들을 우리 또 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한 바퀴 쑥 대신 방해는 안 하면서
오케이.
맞아요.
여기 우리 뒤태 미남이죠. 예, 뒤태 미남 과연 누굴까요? 누굴까요? 뒤태? 이시몬 선수. 여기 누굴까요? 김광국 선수라는 거. 쭉 해서 선수들 일단 우리 뒷모습. 김광국 선수가 딱 저기 있네요. 네, 가운데 있고 이렇게 쫙 몸을 풀고 있습니다. 경기 전 스트레칭이 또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자, 아, 우리 거꾸로 봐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임성진 선수.
너무, 너무, 너무.
네, 아, 임성진.
아니, 이거는 좀 아닌데. <laughs>
경기장에 있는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 좋아요, 윤정님.
어,
경기장에 있는 느낌.
너무 무섭지 않아요? 이거 반장이 너무 무섭을 것
왜요, 왜요?
주문
같아요.
아니 이게 예.
아직인가요?
<laughs>
아니요. 이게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경기장에 못 오시니까.
아이, 그만, 그만, 알겠어.
네.
민망하시겠어요?
임성진 아, 오케이, 안녕 선수 이렇게 했어.
<laughs>
와, 진짜 이거 이렇게 찍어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걸 찍어주셔야 되는데.
맞아. 아, 반장님
단장님의 열정.
네.
열정 한번 여기 앉아서 같이 해주세요. 못 보시는 거는 저희가 아, 그건 아닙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요한 선수. 아, 감사합니다. 안요한 선수. 오늘도 줌 주소 공지. 그럼요. 저희 그 한국전력 빅스톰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시면 네, 다 나와 있어요.
네네네, 맞아요.
여기 우리 김광영 선수. 네, 김광영 선수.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라고.
나비야. <laughs>
<laughs> 왜 그래, 진짜.
나비야잖아요, 이거 나비야. 아, 진짜요. 아, 그리고 우리 또 이시몬 선수는 저도 요즘에 운동할 때 저렇게 목을, 예, 저게 굉장히 시원해요.
아, 네네네.
이렇게 하면 또.
아, 그쵸. 포뮬러가 아주 그냥 딱딱한
예, 맞아요. 텀블러를 이용해서
시청자 수가 되게
것
예, 스트레칭.
많이 늘었어요.
네?
시청자 수가 아까보다 많이 늘었어요.
그럼요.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 얼마나 선수분들을 보고 싶어 하는지.
맞아요, 맞아요.
조근호 선수 있고 우리 캡틴, 우리의 캡틴도 몸을 풀기 시작하고 있고요. 최대한 방해를 안 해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선수를 방해를 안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그렇죠? 그래야 됩니다.
네, 몸 푸는 모습을 쭉 보여드리면 팬 여러분들도 굉장히 네, 좋아해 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우리 네, 찍고 있고요. 저기 또 오재성 선수도 나비아를 합니다. 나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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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태영, 공재학, 그리고 저기 이승호, 그리고 이쪽에는 여러분들이 또 너무나 좋아하시는 신영석, 그리고 조근호, 박태환, 이렇게 또 선수들이 지금 열심히 몸 풀고 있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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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들 이 방송은 20분까지, 6시 20분까지 선수들의 일단 몸 푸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20분까지 진행되고 곧 있으면 선수들이 개인 스트레칭을 하고 아마 러닝을 할 거예요. 코트를. 네, 러닝을 합니다. 코트 러닝 하니까 그 모습까지 전부 다 보여드릴 거예요. 대신 20분까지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좋습니다. 네.
저희 선수들 너무나 또 보고 싶어 하셨잖아요. 이런 또 기회를 통해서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심원, 우리 네, 뒤로 뒤로. 저 황동현 선수가 혼자 외롭게 외롭게 또 러닝을 또 시작했어요. 지금 이렇게 한 명, 두 명씩 선수들이 합류가 될 겁니다. 보세요. 지금 이제 개인 스트레칭을 끝난, 이거 보세요. 박태환, 박태환 공재학 일어났죠. 오늘도 줌 주소 그럼요. 네, 있습니다.
뜁니다. 뛰어요.
네. 미남 세터
세터, 세터.
황오빠 맞죠?
<laughs> 황 오빠 아자.
황오빠 아자 아자 황오빠 아자.
오파, 오파, 오파.
여기는 신영석 선수와 조근호 선수가 우리 또 최고의 센터 라인이잖아요.
야.
이렇게 또 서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공재학, 임성수, 우리 오빠 오빠 황오빠 아자 아자 황오빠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네, 지금 가장 먼저 러닝을 시작했죠. 황오빠가 코트를 최대한 크게 돌고 있어요.
<laughs>
황오빠 이어서 우리 박태환 선수가 또, 네, 박태환, 박태환, 박태환. 사랑해, 사랑아, 뭐야?
사랑아 태환에.
그럼, 사랑아 태환에 사랑아 태환. 신영석. 와, 우리 황오빠 첫 번째 황오빠, 우리 신영석 선수 이렇게 또 뛴다, 뛴다, 이제 뛴다, 뛴다, 이제 본격적인 러닝입니다. 이거 지금 저희가 약간 좀 뒤로 좀, 예, 빠져서 최대한 이 직접 경기장에 와 계신 것 같은 느낌을 팬 여러분들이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갓벽 캡틴 철우형 아자 좋아요. 네, 이렇게 아직까지 근데 이심원 선수와 오재성 선수가 네, 코트에서 개인 스트레칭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예. 여러분들 앞에 선수분들이 있는 것 같나요? 네. 갓동일 갓영석 가자라고. 네. 갓동일 갓영석 가자. 자, 지금 굉장히 열심히. 좋아요, 좋아요. 그럼요. 부상 방지 위해 러닝하는 거 맞습니다. 경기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몸을 확실하게 풀어주고 땀을 흘려야 됩니다. 예. 뭐든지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스트레칭.
맞아요.
우리 치어리더분들도 연습하기 전에 스트레칭 하시죠?
모든 네. 그럼요.
하시죠?
얼마나 하세요?
자, 이세 씨 스트레칭 한번 보여주시죠.
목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부터, 목부터.
목 운동.
오케이. 여기가 지금 저희 코트인지 선수들 코트인지 지금 헷갈릴 정도인데요. 지금 선수들 사이에서 지금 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참 조금 작아 보이네요. 저희 팀이 키가 너무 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선수들의 이 굉장합니다. 이 선수들의 숨소리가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이 거친 숨소리. 갓동일 씨한테 와, 엑스나 멋져.
아, X나 멋져.
아, 갓동일
<laughs>
엑스남?
와, 엑스나 겁나죠. 겁나 멋져.
겁나 멋져.
네, 겁나 멋져.
맞아요.
겁나 멋진 우리 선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조금씩 스피드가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네.
여러분들 선수들의 스피드가 느껴지십니까? 아, 이승호 선수 지금, 이승호 선수 어디시죠?
이승호 선수 보여주세요. 어디 계시죠?
잠깐만요. 이승호 어디죠?
어디 계시죠?
지금 안 계십니다.
잠깐만요. 이승호 선수 아까 나왔거든요?
네, 저도 나오는 거 봤어요.
네, 이승호 선수가 지금 잠시 화장실 간 것 같아요. 네, 안 보이세요 아직.
<laughs> 어머 깜짝이야.
네.
<laughs>
예. 너무 선수를 멋지십니다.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빅토리와
빗돌이가 있어요. 이 구역 댄스킹 빗돌이. 이 구역의 댄스킹 빗돌이.
오셨어요.
이승호 선수 왔어요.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저기 양손을 저렇게 엉덩이에다가 닦았어요.
<laughs> 지금 저기 열심히 뛰고 계시네요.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네, 화장실. 네, 화장실. 자, 보세요. 여기 이승호. 보이시죠? 이승호.
<laughs>
화장실 갔다 왔어요. 이승호 선수. 이승호 선수 화장실. 현재 43분이 있는데 50분 이상, 예, 아마 들어오실 거예요. 자, 그리고 간단하게 또 옆에 딱 보시면 우리 또 안요한 선수. 아, 스트레치. 굉장히 유연해요, 선수.
임성진, 이승우, 공재학, 김강령, 금태용. 잔발 스텝 지금 보셨어요? 잔발 스텝 보셨어요?
어디요? 아니요, 못 봤어요.
네?
잔발 스텝 못 보셨어요?
네.
못 봤어요, 못 봤어요.
하하.
아깝네요. 그 아까운 걸 못 봤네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이렇게 또 한쪽 옆에서는 선수들이 또 개인적으로 아직 못 푼 몸을 풀고 있어요. 굉장히 남자들이 유연한, 맞아요. 굉장히 저게 굉장히 쉬워 보이죠? 저거 웬만한 분들 잘 안 돼요. 저도 잘 안 돼요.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자인 저도 못해요.
<laughs> 나는 되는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여자, 아니 죄송합니다. 이승 치어리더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안 돼요?
저는 몸이 유연하지 못해서 못합니다.
보여주세요 한번. 이렇게.
어,
참나. 참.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인정.
네, 인정.
<laughs>
박태환, 박태환, 박태환. 임성진, 임성진, 임성진.
<laughs> 부담스럽겠다.
아, 깜짝이야. 뭐예요, 이거.
가까이 올 때 이렇게 아래로 해봐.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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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태환.
뭐야, 그냥 못 갖고 와요.
서로 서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아, 우리 러셀, 러셀.
단장님 저 봐요. 단장님 찍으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한쪽에 없어요. 그렇게 50분, 50분이다. 50분, 50분.
자, 50분.
자, 네, 50분.
난 할 수 있는데.
박태환,
자, 2분 남았습니다, 저희가.
김태형, 임성진, 홍재현.
네.
안녕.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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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 안녕.
이번에 우리가 한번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요? 네, 맘대로. 자리를 한번 여기에서. 오늘 어디지? 오늘 현대캐피탈입니다. 예, 현대캐피탈.
오네요.
와, 오다 가셨어, 오다 가셨어.
자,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laughs> 자, 갈까요?
아, 이심원 선수가, 예.
근접샷 갈까요? 가요, 가요, 가요.
네.
같이 가요, 제발. 아니, 떠넘기지 마시고, 단장님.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저희가 또 방해를 하면 안 돼요.
방해는 안 되는데. 아, 어떡해.
아 그냥, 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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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냥 다 같은 자리에
아하, 피해 다니시는 거, 이거.
그냥 딱 여기에 있읍시다.
오케이.
여기에.
우리가
아, 이 자리가 명당이네요.
맞아요.
더 빠를 것 같은데, 지금은. 자, 이렇게.
이심원 선수.
확대, 확대, 확대. 여러분 보이시나요? 근접샷입니다, 이거.
이심원.
근접샷이에요, 여러분. 계속 한동안 안 보셨으니까 여러분 실컷 보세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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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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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바로 이 PT 체조죠.
바로, 바로.
저도 이거 방송에서 하거든요. 과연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셋.
헛, 둘, 헛,
마지막 골은 붙이지 않는다. 대답은 악으로 한다.
둘, 헛,
아!
<laughs>
바로 김강영 선수.
둘, 헛, 둘.
화면이 뿌연데 렌즈 한 번만 닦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김현수 치어리더 입술로 닦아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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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라?
자, 김현수 치어리더 입술로.
마스크로 닦았습니다.
정말로 뿌였던 화면이
좀,
네네네.
좋아졌어요.
좋네요.
좋아졌습니다.
오, 환해졌어요.
자, 근데 지금 시간이 벌써 20분이 됐습니다.
20분이네요,
아,
아,
어머.
아쉽네요, 여러분.
캡틴, 우리 캡틴 오재성 보여주세요.
어디 가셨지?
오재성 선수가 뭐 여러분들 일단은 마지막으로 오재성 선수 보여드리고 바로 끝날게요. 제가 근접샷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재성 선수 여기 있어요. 네, 오재성 선수를 좀 보여달라고 해갖고 여기 있습니다.
아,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너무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인사 한 번.
안녕하세요. 그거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자기 얼굴 보시면서.
아자, 아자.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줌으로 함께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연승할 수 있도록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 빅스톰 아자!
가자! 줌으로 넘어오세요.
줌 빅바 빅바 빅바.
Come on, come on, come on! 빅바, 빅바!
창빨!